안녕하세요. 돈가스 먹는 재상스입니다. 오늘은 리뷰도 리뷰인데 배가 고프고 제가 좋아하는 경양식집을 소개해드릴까 해요. 봉천역에서 제가 종종 가는 집인, 제가 좋아하는 집이기도 하고 그 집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봉천역에 봉이돈가스가 왔어요. 저는 양념 돈가스하고 모밀 세트하고 시켰어요. 메뉴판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보시면 옆으로 돼 있어가지고 기본적으로 한 팔천 원, 제가 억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천 단이에요. 이 세트 메뉴가 뭐 팔천 원씩 하고 좀 매운 거는 팔천오백 원, 생선가스는 팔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는 양념 모밀 세트, 이거 우동 말고 모밀로 했어요. 좀 시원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다른 돈가스들 보면은 다 칠천 원, 팔천 원, 팔천오백 원 이 정도 해요. 원산지도 다 돼지고기 국내산 한돈에 쓰시네요. 주방은 저렇게 분주합니다. 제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주방은 아주 분주합니다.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양념모밀입니다. 맛있게 잡수십시오.
네, 나왔습니다. 음, 밥, 샐러드, 피클, 단무지. 그리고 모밀이 세트 메뉴에 나오는데 이렇게 많아요. 진짜 많아요. 먹어볼게요. 일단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근데 여기 멀리서도 그 양념의 냄새가 음, 바삭바삭해. 음, 이 맛이지. 아, 잘 보시면 되게 빨갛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게 그 양념치킨인 줄 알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네, 받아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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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따로만.
사장님, 저 맥주 한 잔만 주세요.
맥주 하나 드릴까요?
네, 맥주가 땡기는 맛이에요. 음,
네, 김치 옆에 필요하시면 바로 주세요.
음, 모밀도 짜지도 않고 파가 많이 들어가있어가지고 파맛도 많이 나고 양념치킨 맛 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맥주를 먹으니까 치맥, 치맥 먹는 느낌이에요. 양념치킨이랑 맥주랑 해서. 그래도 꽤 간만에 왔는데 맥주랑 같이 맛있네요. 음, 아, 내가 먹느라 정신없어가지고 두께는 안 보여드렸네. 진짜 두꺼워요. 음.
손님이 사오셨는데
아, 깍두기도 셀프로 덜어 먹으면 돼요. 그거 있잖아요. 국밥집 가면 있는 그 국자 있고 그런 느낌이에요. 음.
두 개 드려야지? 하나만 드려요?
뭐야? 그럼 그거 뭐예요?
욕 나오는 매운 돈가스라고?
하나만 먹어요.
입맛을 떨어뜨리는 맛이에요.
괜찮아요. 진, 진짜 많이 매워요?
괜찮아요? 진짜 많이 매워요.
한 번만, 하나만 먹어볼게요.
한 번만.
예, 한 개만 먹어볼게요. 뭐 이것도 그 무슨 도전하고 막 이런 거 있는 거예요?
없어요.
그냥 먹는 거예요?
음, 달라시는 분만 드려요. 음, 너무 매워서.
네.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소스? 응? 아니요, 없어요.
좋아하시는 분도 없어요? <laughs> 하나, 네.
소스만 맛보. 좋아하시는 분 계시죠?
와, 근데 색깔이 무슨 짜장, <laughs> 짜장 소스.
남 괴롭힐 때. 다른 사람 아픈 거 구, 구경할 때 친구 학생들이 많이 <laughs> 소스만 맛보세요.
아, 그럴 때 먹는 거예요? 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일단은 알겠습니다.
소스만. 아셨죠?
네. 저는 그 디진다 돈가스를 먹었을 때 그 파닥거림이 생각나는 그건데 지금 색깔만 봤을 때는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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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까맣고 그래서 매워 보여요. 어. 또 까맣게 보이잖아요. 실제로는 더 까매 보여요. <laughs> 이게 지금 보이는 것보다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더 까매요, 실제로는. 이게 안에 돈까스예요. 뭐 채우고 뭐 이런 건 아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원래 한 조각인데 이게 지금 반으로 쭉 쬐어요. 이런 느낌. 소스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맵네. 많이 맵네. <laughs> 어, 화끈화끈한데 소스만 잠깐 입만 대는데 여차하면 큰일 나겠는데? 집에 갤포스가 남아있던가? 음, 있었던 것 같아요. 매운 거 먹고 죽기 전에 맥주 한 잔 정도는 괜찮잖아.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디진다 돈까스 먹는 것처럼 챌린지 하는 건 아니고 덩이가 나오기가 좀 해가지고 만 원이에요, 만 원. 이름은 욕 나오게 매운 돈까스. 맛이 없음 바로 쳐놓고서 있어요. 지금 소스만 먹었는데 살짝 얼굴 달아오르는 것 같은데? 이거는 생각이 나는데. 자, 이런 느낌입니다. 꼭 탄 고기 같죠? 숯불에 태운 고기 같아요. 하지만 이게 돼지고기고 돈가스라는 거. 입을 한번 헹구고.
잘했어요?
칠천 원입니다.
야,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과연 디진다 돈까스 이 탄이 될 것인지 먹어보겠습니다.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음, 음, 음. 아, 근데 고기랑 튀김은 맛있어요. 와, 어, 뭐야? 어, 매워. 아, 매워. 와, 진짜 맵다, 이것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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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있는데 못 먹어, 못 먹어. 너무 맵다. 와, 그래도 정신 좀 차리고 어땠는지 말씀드릴게요. 양념 돈가스, 양념치킨을 먹는 것처럼 맛있게 먹었어요. 맥주하고 같이 먹었어요. 치맥 먹는 느낌은 잘 먹었고, 이게 세트에 나오는 건데 그냥 단품이라 해도 될 정도로 엄청 커요. 사장님이 지나가시다가 옆에 테이블 분 매운 거 도 하나 맛보게 해보신다 해서 지나가시다가 제가 하나 달라고 해서 먹었는데, 와, 디진다 돈가스보다 훨씬 매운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 근데 진짜 매워요. 땀도 계속 나고, 이거 모밀 국물 없었으면은 저 이미 죽었어요. 기본 돈가스는 진짜 맛있어요. 양념도 맛있고 고기도 두툼한 게 바삭하고 씹는 그 고기의 식감도 굉장히 통통하고 뚱뚱한 게 돈가스가 아니라 돈가스 같은. 아우, 계속 머리 정수리에서 땀나는 것 같은데? 오, 진짜네? 정수리에서 땀나네? 와. 봉천역 봉이돈가스에서 양념 돈가스 모밀 세트, 그리고 욕 나오게 매운 돈가스 한 조각, 아니 정확히는 반 조각 잘 먹고 갑니다. Yes. 아, 봉이돈가스에서 양념 가스, 아, 양념, 양, 봉, <laughs> 말이 잘 안 나와. 봉이돈가스에서 양념 모밀 세트 먹고 나왔습니다. 하여튼 돈가스는 진짜 맛있어요. 모밀도 크고, 이게 단품으로 먹으면은 덩어리가 엄청 커요. 제가 단품으로 두 개를 먹으려 했는데 좀, 좀 헤비하게 먹고 싶지 않아서 그냥 먹었어요. 여기 도전하러 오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돈 내고 먹는 거긴 한데 그래도 진짜 매워요. 아우, 좀 중국 땡기는데. 어쨌든 잘 먹었고, 주소랑 다 남겨놓을 테니까 와서 매운 거 한 번씩 드셔보고, 그 맛보기로 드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아예 도전하듯이 먹어도 좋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요일엔 돈까스. 감사합니다. 자, 어, 지금 집 앞에 다 왔는데 아직 너무 매운 걸 먹었는지 힘들어가지고 앞에 편의점에서 바나나 우유 빵 구는 놈으로다가 샀어요. 아, 집에 가서 갤포스도 먹고 이것도 먹고 하면은 그래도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매워서 아, 전 좀 힘들었네요. 어쨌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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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에요. 수요일은 돈까스. 안녕.